안녕하십니까? 오늘도 유튜브 방송을 하면서 세상과 소통하는 문찬수 목사입니다. 오늘 우리가 살펴볼 말씀의 제목은 성탄을 기다리며 라고 정해 보았습니다. 이제 내일이면 성탄절입니다. 그런데 우리 옛 어른들의 이야기 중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. 장꾼보다는 풍각쟁이가 더 많다. 그런 이야기를 제가 들은 일이 있습니다. 무슨 의미이겠습니까? 장날은 물건을 파는 사람과 물건을 사야 될 사람들이 어우러지는 그 장날, 옛날에 5일마다 한 번씩 시장이 열렸죠. 그런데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는 풍각쟁이가 그날 대목을 보려고 합니다. 요약하면은 주객이 전도되었다, 그런 뜻이지요. 왜 갑자기 이런 얘기를 하는가 하면은 성탄절을 더 기다리는 사람이 누굽니까? 세상에 백화점, 세상에 장사하는 그런 사람들이 성탄절을 우리 신자들보다 더 기다립니다. 그 사람들이 성탄절을 기다리는 것 자체가 예수 그리스도의 그 구원의 은혜를 감사해서 기다리면 좋겠는데 그런 것 아니지요. 장날 풍각쟁이 같은 존재로 그 성탄절을 기다리고 있습니다. 정작 성탄절을 사모하며 기다리며 기뻐하며 감사해야 될 성도들은 그냥 성탄절에 대하여 그렇게 감격하지도 못하고 있다 하는 것이 오늘날 이 땅에 있는 교회들의 모습이 아닌가 생각해 봅니다. 히브리서 2장 3절에 히브리서 기자는 우리에게 이렇게 경고하고 있습니다. 우리가 이같이 큰 구원을 등한히 여기면 어찌 그 보응을 피하리요 라고 말씀합니다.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경고의 말씀을 해 주시는데 우리가 받은 구원, 성탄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선물로 주어진 그 구원을 등한히 여긴다. 그러면 안 된다. 그런 경고를 하시고 계십니다.
구원을 등한히 여긴다, 가볍게 여긴다 그런 말이죠. 시답잖게 여긴다 그런 말이지요. 그런데 우리가 가진 그 구원이라는 것은, 성탄이 가지는 그 의미라는 것은 우리가 시답잖게 여겨야 될, 등한히 여겨도 될 만한 그런 드라마가 아니지요. 그래서 우리에게 경고를 하시죠. 경고라는 말 우리가 압니다. 너 그러지 말라고, 그러면 큰일 난다고 알려주는 것이죠. 근데 그 경고를 가볍게 여기면은 나중에 정말로 재앙을 만나지요. 우리 가장 쉽게 우리 IMF라는 아주 불행한 경험을 가지고 있습니다. IMF가 오기 전에 많은 분들이 경고했습니다. 경제학자들이 경고하고 경고했는데도 그 경고를 가볍게 여기고 기업들이나 은행들이 그 경고를 가볍게 여기다가 등한히 여기다가 뼈아픈 우리 IMF를 경험했습니다. 왜 이런 말씀을 드리는가 하면은 우리가 이 성탄절로 말미암아, 이 성탄으로 말미암아 얻은 구원이 왜 등한히 여기는가? 오늘을 사는 나와 별 상관이 없어 보이기 때문에 등한히 여긴다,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. 내가 성탄절을 즐거워하고 감사하는, 소위 말하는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다라는 그 사실과 교회도 다니지 않고 예수를 믿지 않는, 성탄의 진정한 의미도 모르는 그들이나 나나 별로 다를 것이 없는 이 현실 때문에 우리는 우리가 받은 성탄의 그 구원의 기쁨이 얼마나 귀한 것인가를 우리는 실감하지 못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 생각해 봅니다. 히브리서 2장 1절에 그러므로 모든 들은 것을 우리가 더욱 간절히 삼가할지니 혹 흘러 떠내려갈까 염려하노라 그럽니다. 이 모든 들은 것을 삼가할지니, 이 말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받은 그 구원을 잃어버리지 않도록 조심해서 살아야 하고 혹 떠내려갈까 염려하라. 그 말씀 속에서 우리는 이런 것 생각할 수 있습니다. 바닷가에, 강가에 가면은 배들을 말뚝에다가 로프로 메어 놨습니다. 단단히 메어 놓지 아니하고 허술하게 메어 놓으면은 어떻게 됩니까? 물결을 칠 때 그 배는 그 줄이 풀려져서 떠내려갑니다. 우리가 성탄절을 맞으면서 우리가 받은 그 구원이 얼마나 귀한 것인가를 바르게 알고 그 성탄절을 귀한 절기로 알고 지킬 줄 알며 그 성탄절이 주시는 그 기쁨을 잘 간직하고 단단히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은혜에 나의 신앙을 잘 메어두지 않으면은 우리는 떠내려갈런지도 모른다. 그런 경고입니다. 내일이 성탄절이죠. 성탄절을 맞으면서 우리는 혹시 우리가 받은 구원을 등한히 여기고는 있지 않는지 나 스스로를 한번 살펴보면서 성탄절이 주시는 귀한 은혜를 받아 누리는, 그래서 기뻐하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참 좋겠습니다. 오늘 말씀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